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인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오늘 해볼 거는 제가 직접 자작 탈출맵을 <laughs> 제가 만든 탈출맵인다면 제가 만들고 만드니 제가 했고요. 재밌게 플레이 블로그스 포인트입니다. 여기로 아직 가면 안 되고요. 내 이름은 보니 평범한 어린이다. 꼬리를 끌고 음식이나 사러 가야지. 힌트를 찾아보자. 열쇠를 찾아보자. 아, 그 어디였지? 아, 기억이 안 나네. 그 어디였더라. 제가 뭐 찍어 여기였나? 잠시만요. 여기였어. 맞다. 응, 맞다. 앙크 뭐지? <laughs> 죄송합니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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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사러 가야지. 사쿠라 따라가자. <coughs> 편의점. 아, 빨리 살게. 사이다 콜라 와라. 사이다 콜라. 사이다, 아, 이건 소주고. 아, 이건 소주야. 소주. 아, 소주 멀미를 놓고 그냥. 근데 멀미. 아, 역시 콜라는 코카콜라지. 기운 드링크 별로야. 드링크, 링크. 뭐야? 에너지 드링크. 에이, 파워에이드. 아, 이거 파워에이드 해놓을걸. 파워에이드. 그래, 이렇게 사자. 계속 도와드리겠습니다. YT보니 귀여워. 네, 참. 지금 총 1,300원이네. 안녕히, 여기요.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 지름길로. 머리야. 여긴 어디지? 너 누구지? 정말 기분이 언니 나가나 합니다입니다. 그런 사이즈. 이제 난 카오스다. 난 네 악몽에 나온 악마지. 크하하. 내 악몽 시스템에 나왔던 그 악마 아저씨. 이건 너무 오래. 엄마. 엄마. 재밌게 펴봐야겠다. 근데 이거 반대쪽으로는 이거 다. 예? 이게 신기한 게요. 이게 뭔가 안 돼. 안 돼, 이게 아, 이거 편집 어차피 안 되구나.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렇게 또 되네요. 신기하죠? 안 기모띠 카니. 니라, 알아.
아, 이건 때려 펴 길에다 접혀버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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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죄송합니다. 금블럭이 아까 스폰 포인트였죠. 오예 간다. 아, 뭐야, 스폰 포인트에다 필요 없었네. 내가 만든. 아, 내가 너무 쉽게 만들었었나봐. 안 틀었어. 좀 겁내볼게요. 아, <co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 아, 잠시만요. 아, 이거, 아, 여러분, 이거 너무 죄송하네요. 이게 원래 제가 이거 금방 원래는 빼놔야 했던 거거든요. 원래 빼놨어야 하는데 하필 못 빼놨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원래 빼놨어야 하는 건데. 이거 보세요. 따라. 에이, 너무 느리잖아. 어, 뭐야. 에이, 뭐야. 너무 느리잖아. 따라. 다시 돌아가야 돼요. 여기다. 엄마, 엄마! 용암이 떨어졌다면 난 그대로 사망. 망, 즉시 사망. 시 사망. 시, 이 생각. 으악, 머리. <coughs> 반대쪽 갑시다. 아, 너무 느리다. 아, 너무 느리다. 아, 그래. 이렇게 설치해야 안 느리지. 자, 이렇게 가고. 엄마, 엄마, 엄마. 이렇게. 자, 이제 끝났네요. 자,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다면 재미없더라도 구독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한번 이거 아직 한 개 남아있습니다. 자, 갑시다. 갑시다. 마지막에 이거 가야 돼. 이게 3을 해놨거든요. 제가 점프 이렇게. 근데 아! 맞아!
여기 어디냐? 어디냐? 여기 어디죠? 아, 아무튼 이상한 곳에 스폰 되긴 되겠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